오늘 머리를 잘라야겠어. 머리를 딱 잘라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음, 머리를 자르러 가려고 해요.
규동 안 먹고. 와, 예뻐. 예뻐. 우유를 주셨어요.
아라시야마까지 얼마나 걸립니까요?
한 시간.
아, 버스? 우리 버스 타고 여행하자. 있을까 봐 겁나 죽겠어 지금.
이 뭐라고 이렇게 늦게 나오냐?
오므라이스 키치키치 오므라이스. <laughs>
<laughs> 야, 왜 키치키치라고 구라쳐?
야, 이게 더 맛있어 보여. 브이로그 찍기 어렵다. 자, 이 버스를 타고 갑니다. 여기 탈까? 어, 여기 올라와 있어서. 여기 버스 처음 타봐, 교토에서.
여기 다, 어.
출발.
솔직히 어떻게 여기 앉을 생각을 했어? 난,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저기 앉자고 할
오라. 아라시야마.
스키?
어, 물이 완전 녹색이야.
수영할 수 있네, 여기서.
녹찬물 같아.
잠수했어, 지금 우리.
어어, 뭐 먹고 있어.
맞지?
뭐 잡아먹고 있어.
아, 잠수했어, 지금 아직 안 올라왔어. 봐봐. 기다려봐.
어디로? 어디로?
기다려봐. 저기 물방울 볼, 볼, 볼 올라오지, 저기서.
우와! 우와! 우와, 멋있다. 우와!
여기 뭐 배경이 예쁘지도 않은걸. 야, 근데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방금, 방금처럼 기대봐. 기대보라고, 저기 아까처럼. 유니크해.
비 안 오지?
응.
어딨어? 어, 비 그쳐. 아, 조금 온다.
여기 원숭이 봐.
절대 가지 않으려 해.
<laughs> 원숭이. 가볼까?
아니, 가기 싫어.
어?
싫어.
니 무서워해, 그 원숭이?
원숭이 조금 악동스러워서 내가 그- 원숭이가 내, 내 괴롭혔는데 내가 원숭이 때리면 나는 비인간적인 인간이 되고 원숭이는 몽키가 되잖아.
토끼가 이렇게 귀여울 일이냐고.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가 더 촬영. 콘체르토 거리로 온 것 같아. 먹어보겠습니다. 아, 배불러. 너무 많이 먹었어. 마지막 밤이라고 좀 과식을 했구만. 진짜 대단한 애예요. 내가 여기를 사 일 내내 지나갔는데 여기 사 일 내내 이러고 있어. 진짜 대단해. 서서 자는 거지 지금?
그런가 봐.
아니, 시끄러울 것 같아. 끌리는 게 뭐야? 벌써 다 왔어? 와.
졸기다 졸기. 어쩜 좋아. 지우야, 지우야, 이거 진짜 귀여워. 야, 대머리 이게 더 귀엽겠다. 이거, 이런 거. 발견한 카페가 있지. 어디냐면요. 응? 빰빠밤. 이것은 사모예드 카페. 난 이걸 타고 올라가서 저 어디 가냐면요. 혼자 사모예드 카페 가요. 대박이다. 이게 끝이야?
응.
야, 나 여기가, 여기 거실인 줄 알았어.
나.
여기 들어가면 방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베이비. 시바상? 탐색 끝났어. 시바상? 산책시켜주고 싶다. 아.
아침 맛있었으면니까
하이.
디저트 나인 데스케도.
다메 다메.
<laughs>